2023년 11월 고1 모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려운 유형부터 먼저 볼게요. 빈칸부터 갑니다. 빈칸 추론은 쌤이 얘기한 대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체, is, 속성. 이게 이제 기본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쌤 수업 시간에 얘기한 대로 주체를 보여주고 속성을 빈칸을 파거나 아니면 속성을 보여주고 주체를 빈칸 팝니다. 그리고 기본 개념은 이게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같은 말이 등장한다라는 거죠. 알았죠? 그래서 이 주체가 그대로 등장하는 문장이 있고 또 아니면 대명사로 등장하거나 지시사 아니면 바꿔 쓰거나 아니면 예시로 등장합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같은 문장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대로 주체 보여주고 빈칸, 빈칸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어디든지 빈칸을 팔 수 있어요. 됐죠? 어디든지 빈칸을 팔 수 있는데 이 주체가 동일한 문장을 찾고 속성을 집어넣는 겁니다. 11월 고1 모의고사는 이 원칙을 거의 그대로 적용해서 이렇게 문제를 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빈칸과 동일한 문장이 어디에 주로 위치하는가를 우리가 연습을 하고 거기에 안 나오면 나머지를 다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빈칸을 완벽하게 해석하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쌤이 선택지에 있는 단어들, 이게 속성이나 이런 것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꼭 이런 단어들을 외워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놀라운 시각 시스템의 특징은, 그럼 주체가 이 시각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that절입니다. 그게 어떤 능력이 있냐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시각 시스템이 주체고 여기에 이제 속성이 뭐냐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논증 출발이죠. 연구자료. 선생님이 논증하는 방식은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연구, 예시, 그 다음에 전문가, 전문가 인용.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죠, 주로. 알았죠? 그러니까 이 논증, 이런 이 연구 예시, 전문가 인용이 출발하는 이 윗부분, 이게 글쓴이의 의도, 아니면 이게 끝난 부분, 글쓴이의 의도, 이게 없다면 이걸 우리가 해석해서 요약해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자, 그러니까 이 연구를 다 읽지 말고 일단은, 알았죠? 요 정도에서부터 처음에, 그리고 지시사 이런 게 등장하는 문장들요.
This는 쌤이 강조란 말이에요. 하이라이트 알았죠? 처음에 이건 그로 하여금 큰 어려움을 야기시켰다고. 그리고 콜론 예시일 거야. 근데 그러나 대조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시각 시스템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시각 시스템의 속성은 뭐예요? Adjust라는 단어 뜻만 알면 되죠. 조절하다, 적응하다, 새로운 자극에 적응을 했다라는 거예요. 현실로부터의 새로운 자극에 적응을 했고, 됐습니까? 그리고 그는 일반적으로 다시 행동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응하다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번 그 자신을 적응시킨다. adjust하고 adapt가 같은 속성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고요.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복습할 때는 visualize 이런 단어 외워주고요. 시각화하다. 아이디어를 visualize, 시각화한다라는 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림처럼 머릿속에 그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assess는 평가하다는 뜻이죠. 거리를 평가한다. 그 다음에 불규칙 이런 게 속성이라는 불규칙적으로 기능을 한다. 우리 시각 시스템이. 뭔가 일관성이 없다는 내용이면 이게 답이 되겠죠. 아니면 독립적으로 작동한다. 전체 내용이 뭔가 어디에 의존하고 이런 게 아니라 개별적이고 독립적이다. 이런 속성이면 이제 5번이 답이 되겠죠. 단어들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었고요. 오답률은 12, 12, 2위였습니다. 자, 그 다음 32번 갈게요. 자, 빈칸을 계속 꼼꼼하게 읽는 연습이요. 제일 먼저, 자, 스터디는 연구죠. 연구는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참가자들 나오고 있으니까 연구를 요약하는 부분입니다. 알았죠? 그리고 선생님이 연구는 주로 비교한다고 했습니다. 연구는 항상 뭐예요? 비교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차이를 설명하는 게 연구란 말이야. 그러니까 비교하는 부분 됐죠? 그리고 특히나 비교해서 또 변수가 나온다면 그 변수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연구 요약하는 빈칸입니다. 됐죠? 자, 이 연구는 나타냅니다. 그럼 주체 잡아야겠죠? 관련이 없는 정보에 접근하는 것. Have access to가 접근하다. 관련이 없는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충분하다. 뭐 하기에 지금 관련이 없는 정보에 접근한다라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얘의 속성을 물었습니다. 그럼 일단 위에요. 자, 선생님이 하반부 빈칸은 바로 위나 아니면 상반부. 됐습니까? 그래서 상반부에서 먼저 얘기하고 양괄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위의 내용을 요약해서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여기 먼저요. 그래서 이런 연결사 나오면 적극 활용해 줘야 돼요. 됐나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게 대조예요. 인터넷을 사용한 사람들요. 연구의 초반부에. 그러면 인터넷을 사용했다라는 게 결국은 뭐예요?
정보에 접근하는 거예요. 됐지? 같은 말이란 말이야. 그리고 rate란 단어 반드시 외워주고요. 평가하다. 자, rate가 비율이나 속도, 요금 이런 뜻이 있지만 동사로 평가하다라는 뜻으로 꼭 알아주셔야 돼요. 평가하다. 알았죠? 평가했습니다. 그들 자신을 뭐로 써요? 더 지적이다라는 거야. 이렇게 비교 대상 나오죠. 검색 안 한 사람보다요. 즉 인터넷을 사용한 사람들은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다라는 거야. 심지어 어떤 질문에도요. 그들이 자, 온라인에서 찾아보지 않았던 질문인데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검색을 안 해봤던 것도 내가 인터넷을 사용해봤다라는 것만으로 더 똑똑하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야. 이거 잡아보면 되겠죠. 그들의 판단 기술을 향상시킨다. 아니죠. Pump up 했다고요. 펌프질해서 올렸다라는 거야. 그들의 지적 자신감을. 자, 더 지적인 걸로 평가했다. 그들의 지적 자신감을 pump up, 들어올렸다. 답은 2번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은 이제 증가시키다, pump up, 부풀리다 정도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Pump up은 부풀리다. 펌프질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단어는 뭐 inflate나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 있죠. Inflate나 팽창시키는 거죠. 아니면 exaggerate. Exaggerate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Exaggerate 맞네요. 과장하다. 요 정도 느낌이 이제 pump up하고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예요? 좀 더 지적으로 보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이렇게 답이 나왔으면 뭐 시간이 나오면 점검해 봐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넘어가 주셔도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나머지 또 공부할 때는 이거요. 그들로 하여금 endure, 참다, 지속하다. 어려운 상황을 견디게 만들었다. 자, 그 다음에 뭐예요? 협업으로 이어졌다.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 됐죠? 참가자들 사이에. 그 다음에 그들로 하여금 추구하게끔 했다. In depth, 깊이 있는 지식을. 이런 것들 꼭 쌤이 선택지 읽는 연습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아주 쉬웠는데 이게 오답률이 3위였네요. 60% 정도 틀렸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33번 보겠습니다. 이제 상반부 빈칸. 빈칸의 위치도 거의 정해져 있다는 거 알 거예요. 알았죠? 자, 인류학자인 이분은 나타냅니다. 즉, 권위자를 들어서 주장을 전달할 겁니다. 그리고 주체는 we예요. 우리의 일반적인 성향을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뭔지 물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논증할 거란 말이에요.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어떤 건지요. 알았죠? 자, 바로 이렇게 또 뭐 나옵니까? 밑에 있죠? 오리 너구리를 한번 가져와 보자. 그러니까 여기가 또 옆에 적을게요. 논증 출발이에요. 예시가 출발했으니까 뭐 글쓴이 의도가 빈칸이라는 거예요. 화자의 의도가 빈칸이라는 겁니다. 주제문이 빈칸이라는 거죠. 알았죠? 자, 그러면 이걸 읽어도 되지만 일단 이거를 요약해 줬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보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뭐 여기서부터 읽어도 되고 그 다음 부분에 읽어도 됩니다. 알았죠? 근데 여기 그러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또 중요하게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나 중요하게도 우리는, 그러니까 주체 동일하죠? 우리는 단지 한 가지 관점만 가져온대. 한 번에 이렇게 속성이 드러나죠. 한 번에 하나라는 거야. 개별성을 강조하는 거죠. 됐니? 한 번에 하나의 관점만 가져와요. 자, 우리는 관심을 기울일 거야. 다양한 행동, 개별적인 동물의. 자, 어떤 그 동물의 행동에 집중을 하든지 아니면 뭐예요? 그들을 뭉쳐주는 거예요. 한 종으로 뭉쳐주는 걸 보든지, 즉 개별성을 보든지 아니면 뭉쳐주는 것, 통합성을 보든지 아니면 됩니까? 그들을 더 큰 생태계 패턴의 일부로 보든지 이게 다 뭐예요? 한 번에 관점을 하나씩만 가져온다라는 거죠. 됐죠? 자, 모든 가능한 관점은 계속 이 얘기 나옵니다. 알겠죠? 포함합니다. 그리고 보자. 특정한 측면을 강조하고 나머지는 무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역시나 개별성을 강조한다는 거죠. 한 번에 하나의 관점, 즉 특정한 관점은 집중하고 나머지는 무시해. 이 말을 찾아오면 돼요. 우리의 경험을 가이드로서 이용한다. 아니죠? 자, 옛날 오래된 사고의 자, 프레임워크는 틀이에요. 틀을 깨부숩니다. 자, 새로운 정보를 추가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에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에다가 계속 새로운 거 추가, 추가. 이런 게 아니죠. 자, 집중합니다. 특정한 특징들이에요. 이 particular라는 표현이 이 certain하고 비슷한 의미잖아요. 특정한. 그리고 특징들, aspect가 측면들. 됐습니까? 자, 그리고 그것 안에요. 그건 이제 앞문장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월드가 될 거야. 세상 안에 있는 특정한, 됐죠? 구체적인 그런 특징들에 집중한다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답이 뭐야? 한 번에 하나에만 집중, 다른 거는 무시. 그러니까 특정한 측면에만 집중한다. 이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복습하실 때, 아, 강조한다라는 게 다른 거 무시하고 특정 측면만 강조한다라는 게, 아, 집중한다라는 거구나. 이렇게요. 알았죠? 그리고 얘는 이제 합의 속성이죠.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둘 다 본다. 이건 아니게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막 이렇게 줌인하고 또 줌아웃하고 확대하고 그 다음 뭐예요? 축소시키고 이렇게 해서 한 가지만 본다는 얘기를 계속 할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개별로서 다루고 아니면 어떻게 해요? 또 전체로서 보든지. 근데 둘 다를 같이는 못 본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요걸 빈칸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주체 동일한 문장 따라서 한 번에 하나의 관점, 그 다음에 뭐, 요렇게요. 됐죠? 그러니까 환질이 없기 때문에 순수하게 환원, 단어 바꾸기만으로 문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빈칸이 쉬웠습니다. 아, 그런데 또 오답률 높았네요. 4위입니다. 60%가 틀렸어요. 됐죠? 오케이. 그 다음 34번 갑니다. 자, 빈칸부터 있습니다. 또 하반부 빈칸이죠? 그러니까 일단 요 위에 보든지 없으면 상반부 잡아올 거예요. 일단. 그리고 이래도 안 나오면 다 읽을 겁니다. 알았죠? 오케이. 자, 플라톤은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플라톤의 믿음을 가져오면 돼요. The forms or universal이라는 것이 이제 플라톤이 썼던 용어겠죠. 얘들은 진정한 현실이라는 거예요. 존재하는 어디에서요? 그러면 얘가 주체, forms or universals라는 이 단어가 가지는 속성이 빈칸이라는 거죠. 됐나요? 그럼 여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됐죠? 근데 얘가 뭐라는 거예요? 더 깊은 보이지 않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더 깊은 보이지 않는 현실이 얘의 속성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보이지 않지만, 그러면 unseen이란 단어와 invisible, 보이지 않는다. 이게 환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대로 답이 되겠죠. 일단 답은 4번이에요. 됐나요? 않지만 완벽한 세상입니다. 그러면 뒤에 좀 읽어볼까요? 완벽한 이렇게 단어 다 나오죠. 완벽한. 됐죠? 근데 우리의 감각을 넘어서서요. 이게 무슨 말인지 보자. 플라톤의 extraordinary, 아주 특별한 대답은, 그러니까 이게 주체가 또 동일하죠. 이거였다라는 거야. 세상. 우리가 보는 세상은, 됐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세상이 우리의 감각이에요. 우리가 보는 세상은 자, 저조한 나쁜 반영이라는 거야. 알았죠? 뭐의? 더 깊은 보이지 않는 현실. 누가요? 이 universal이라는 거. forms하고 universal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세상은 실제로 보이지 않는 것을 좀 나쁘게 반영한 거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빈칸이 어디예요? Forms하고 universal의 속성을 물었기 때문에 아, 보이지 않아. 그리고 뭐예요? 완벽해. 이걸 잡아오면 된다라는 거죠. 됐지? 그리고 거기서 완벽한 고양이가 완벽한 쥐를 완벽한 원으로 쫓고 있다라는 거죠. 완벽한 돌, 바위 어떤 부근에서요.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쌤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서양 철학의 기본적인 개념이 이데아라는 거고요. 독어로는 이데아고 영어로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상 세계가 있고 그 다음 또 무슨 세계가 있다고? 현실 세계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상 세계는 완벽한, 됐죠? 보이진 않지만 완벽한 거고 그 다음에 이게 현실로 내려오면 어떤 보이는 좀 이상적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좀 그거보다는 나쁜 현실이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money라는 단어가 있다면 우리가 money는 a money, the money 이렇게 관사 못 쓰잖아요. 얘는 이상 세계에 있는 단어고 얘가 현실로 내려오면 이제 a coin, 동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순서 문제 볼게요. 완전 쉬웠죠? 됐나요? 자, A, B, C가 있는데 박스를 읽어도 되지만 이렇게 A에 결정적인 단서가 있으면 반면에 얘는 대조죠, 대조. 대조. 물론 on the other hand는 추가의 뜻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고3 정도 지문되면 나오니까 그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대조예요, 대조. 알았죠? 자, limbic system. 대뇌 변연계입니다. 뭐 이제 감정을 주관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알았죠? 얘는 속성 나옵니다. 자, 얘가 대조의 주체예요. 대조. 알았죠? 그러니까 이 대뇌 변연계는 더 일찍 성장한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면 자, C 읽어볼게요. 그들 내의 이제 their 잡아와야겠죠. 그들 내의 구역 중 하나는 근데 뭐예요? 성숙해. 나중에 속성 다 잡혔죠. 나중에 성숙하는 이 부분은 어디라고요? 전전두엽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통제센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C, 그 다음에 A가 되겠죠. 대조를 걸어놨으니까 늦게 성장하는 부분, 일찍 성장하는 부분. 자, 그리고 이러한 차이, 더 일찍, 더 늦게, 쌤이 차이를 설명할 때 비교급보다 깔끔한 문장이 없어요. 자, 이런 거라는 거죠. 자, A가 더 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에 이렇게 쓸 거야. 그 차이는 혹은 이 차이는 difference.
아주 깔끔하게 연결된다라는 거죠. A가 B보다 더 크고 이 차이는, 즉 차이 앞에 비교급 문장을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C, A, B 복습하실 때는 their이 누군지, 그럼 앞문장에 주어부터요. 청소년들 나오죠. 그래서 청소년의 뇌를 설명하는 글입니다. 어른이 나와주면 좋지만 이 글은 청소년의 뇌만 설명한 글이고 즉 이 감정뇌가 먼저 성장을 하고 항상 감정이 나오면 이성 부분을 생각해 줘야 돼요. 이성뇌는 늦게 성장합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들이 화도 많이 내고 감정 기복이 심한 거죠. 이성뇌가 늦게 자라기 때문에. 됐나요? 그래서 C, A, B 그리고 청소년 잡아오셔서 their로 연결해 주는, 알았죠? 그래서 지시 연결 대명사. 자, 선생님 문제 푼 거 보세요. On the other hand라는 연결사, 그 다음에 these, 지시사, 알았죠? 그리고 이 단서가 나온 부분을 집중 해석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대명사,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래서 C, A, B가 되겠습니다. 됐죠? 대조니까 차이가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37번. 놀라운 진보에도 불구하고요. 자, deep learning. 됐죠? Based facial 얼굴 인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놀라운 진보 발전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속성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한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글을 읽을 때 마이너스가 딱 읽혀야 돼요. 사실은 이제 A만 읽어도 나옵니다. 알았죠? 이 문제, 앞에 문제가 나올 거고, 문제라고만 하지 말고, 아, 이 글이 뭐라는 거예요? 문제 해결 지문이라는, 이 전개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알았죠? 문제 해결도 기본 형식은 이렇게 돼 있지만, 자, 문제 제기하고, 이유 설명하고, 해결책 주는 게 가장 깔끔하지만, 됐나요? 그냥 바로 해결책을 줄 수도 있고, 이런 구성도 문제 해결 주고, 자, 그러나 다시 문제, 그리고, 아직 해결 노력 중이에요. 막 이런 글도 있고, 알았죠? 근데 어쨌든 이 단어만으로 문제 해결 속성이 드러나는 거를 알아주시면 된다는 거. 아, 이 지문 안에 문제 해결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문제를 counteract. 됐습니까? 이 카운터는 이제 반대로 작동하다라고 해서 중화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중화, 부드럽게 하는 거죠. 알았죠? 그래서 뭐 대응하다 이런 말로도 되는데 그냥 이제 해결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왜 여기 해결책이니까 여기는 문제였잖아요. 이미. 됐죠? 만약 그 선택된 데이터베이스 네모하고 선생님이 주어 자리에 이 the 명사는 단서가 될 확률이 아주 높단 말이에요. 그 선택된 데이터베이스가 앞에 있는지 보세요. 그러면 학습 단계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 나오죠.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니까 선택된 데이터베이스를 받아오기가 좋죠. 자, 그리고 조금만 읽어주시면 됩니다. Does not 충분한 사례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면 결과는 체계적으로 영향을 받고 예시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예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됐죠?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아, B는 속성이 마이너스고 문제구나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고려할 요소는요. 이 사람 지시사 잡혔죠? 그럼 여기 사람 보이죠? 확인되는 사람. 이 사람이 변화를 겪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사람 나오니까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B, C, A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위에 거 쌤이 좀 잘 안 읽고도 지금은 뭐야, 이 지시사와 전개만으로 다 해결이 됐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B, 그 다음에 C, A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 학자들이 개발했습니다. 해결책 나오죠? 오케이. 그래서 B, C, A. 그래서 the 명사, this 명사 이런 것들을 잡아오는 연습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얘는 오답률 8이었습니다. 비교적 이렇게 지시사나 연결고리를 많이 주면 이제 틀릴 일이 없죠. 자, 그 다음에 38번. 쌤이 삽입 문제는 박스를 읽고 단서가 있으면 앞뒤 예측, 단서가 없으면 번호 다음에 표시해주고 그리고 적어도 속성을 잡을 수 있는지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 전략, 앞에 전략이 나올 거예요. 그 전략의 기여를 leaving, 남겨두고요. leave를 떠나다로만 해석하지 말고 놔두다. 한쪽 측면에다가 놔두면 됐습니까? 위험은 됐죠? 위험은 더 유니폼, 획일적인 얘가 속성이죠. 균일한 거예요. 유니폼은 똑같은 겁니다. 같다라는 속성이야. 더 균일한 곡물을 만드는 위험은 이거라는 거야. 그들이 좀 더 뭐 위험에 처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속성을 만약 잡는다면 뭐예요? 일단 단서는 that strategy라는 표현을 주긴 줬습니다. 알겠죠? 근데 뭐예요? 이 동질성 같은 거요. 이 같다라는 속성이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위험. 요걸 딱 잡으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박스부터 읽으면 되지만 자, 2차 세계대전 나오고요. 시점입니다. 알았죠? 자, 시도로요. 구하고자 하는. 또 이 글에도 뭐가 있다라는 거야. 문제 해결 구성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극도의 가난으로부터 수백만을 구하겠다라는 시도로 곡물 과학자들은 자, 방법을 찾았습니다. 해결책이죠. 됐나요? 이거와 같은. 그리고 수천의 전통적인 종들, 식물이나 이런 거 나오면 variety를 해석을 할 때 품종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알았죠? 전통적인 품종 수천 개가 대체됐다고요. 작은 수의 새로운 뭐예요? 슈퍼. 엄청나게 생산적인 종으로요. 다양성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 전략은 그런데 효과가 있었다고요. Spectacular, 엄청나게요. 됐지? 자, 그것 때문에 그것은 이제 그 전략이죠. 뭐 하는 거예요? 생산량을 많이 뽑아주는 곡물들 위주로 뭐 하는 겁니까? 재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문장. 그것 때문에 이유니까 같은 내용인지 보겠죠. 곡물 생산은 3배가 됐고, 자, 요때 인간 인구는 2배 이상이 됐습니다. More than 해석할 때 뭐뭐 이상. 알았죠? 2배 이상이 됐습니다. Doubled가 동사야. 플러스죠. 자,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자, 구체적으로는 재진술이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내용이 나와야 된다라는 건데 여기 단절이 걸릴 거야. 구체적으로는 specifically는 자, 적으세요. 재진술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니까 앞문장을 구체적으로 말해서 뒤에 속성이 동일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예요? 이 유니폼 똑같은 곡물을 재배하는 게 위험하다는 내용이 나올 거야. 세계 음식 시스템 단지 이렇게 나오죠. 좁은 선택. 이게 유니폼한 애만 뽑아내는 거죠. 더 큰 가능성이 있는데 뭐 하지 못하여? 질병으로부터 살아남지 못할. 됐습니까? 그러니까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속성이 바뀌죠. 재진술로 단절 걸었습니다. 그리고 전략이 나오고 있고요. 또 전략 나왔다고 바로 4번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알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9번 갑니다. 자, 몇 년 전에 일단 이런 걸 보면 쌤이 시점 전개 나중에 안 되면 시제도 확인할 겁니다. 알았죠? 시점 전개예요. 쌤이 시점 전개는 시점 주고 변화 주고 이런 거거든요. 시점 주고 새로운 거, 시점 주고 새로운 거 이런 거라는 거예요. 몇 년 전에 그럼 새로운 내용이 나오죠. 쿠바가 alter 이 단어 외워야죠. 바꿨다고. 그 유니폼 스타일을 바꿨다. 그럼 앞에 유니폼 스타일 있고 그 유니폼 스타일을 바꿨다라는 거죠. 어떻게 했다고? 현대화했다고. 아마 다른 나라의 스타일을 conform, 준수하다, 따르다. 됐나요?
자, 그랬는데 흥미롭게도 국가대표팀이 has declined 마이너스죠. 그 시기 이후로, 자, 그 시기는 유니폼을 바꾼 시기요. 감소했다라는 겁니다. 즉 쇠퇴했다라는 거죠. 시제 현재 완료고 마이너스입니다. 됐죠? 자, 1번부터 읽어볼게요. 이렇게 시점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세계 야구를 지배했다. 플러스 쿠바 애들은 유명했습니다. 유니폼을 입는 걸로. 이제 유니폼 얘기 처음 나오죠. 그들의 대열 잡고 쿠바 선수들 알았죠? 운동 재능은 superior 우월했을 뿐만 아니라 플러스 자, 게임은 심지어 시작도 안 됐어. even은 강조 같은 속성으로 주로 마지막에 강조 한번 딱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편은 이미 겁먹었어. 쿠바 팀이 플러스죠. 자, 그 나라인데 뭐야? 세계 야구를 수년 동안 지배했던, rule은 지배하다, 지배했던 그 나라는 has not. 여기 보면 다 과거인데 얘만 이제 현재 완료로 또 바뀌고 있죠. 수십 년 동안 지배했던 그 나라가 has not 이제 top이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that uniform change. 지시사 또 줬죠. 그 유니폼 변화 이후로 그 앞에 바꿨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현재 완료로 넘어오고 이제 현재 시제까지. 됐습니까? 전통은 중요해요. 근데 이제 유니폼 스타일 바꾸고 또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부정적인 효과가 surface 표면화될 수 있다. surface가 이제 동사로 쓰였습니다. 됐죠? 그래서 문제 풀 때는 됐나요? 특별한 단서를 안 줬기 때문에 시점만 주고 그냥 그 유니폼 스타일 정도란 말이에요. 그럼 앞에 유니폼 스타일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서 단절을 만들었죠. 그 유니폼 변화를 뭐예요? 딱 요 문장으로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alter이라는 단어 change 속성이니까 아주 중요해요. 바꾸다. 됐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제 다른 난이도 유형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